안녕하세요. 핸드사이클 이경화입니다. 저희는 손으로 하는 핸드사이클이라고 하고요. 핸드사이클 중에서도 여자는 WH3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H3 부분이에요. 여자.
도로 독주인가요?
예, 도로 독주입니다.
20km?
20km.
5, 4, 3, 2, 1, 출발! 사이클 경력은 얼마나 되세요?
저는 2018년에 7월에 시작해가지고 그해 전국 체전에 나왔거든요. 2018년에 처음 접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 4년차 되고 있습니다.
횟수로 4년차?
예, 횟수는 4년차. 핸지는 얼마 안 됐어요.
올해 도쿄올림픽에서 뵐 수 있을까요?
뵙고 싶습니다. <laughs> 만약에 제가 간다면 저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모든 시합한 선수들이 함께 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핸드사이클 같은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1년 내내 운동을 하지만 핸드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도로에서 연습하고 힘을 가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여자로서 정말 저희 여기 보면 새까맣거든요. 늘 누워서 하늘만 바라보고 가요. 옆에 꽃도 못 보고 그러다 보니까 그 피땀 흘린 거를 알기 때문에 이 함께한 모든 친구들과 함께 가는 걸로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핸드사이클 부분은 정말 장애인들이 육체적인 부분에 힘들지만 핸드사이클을 통해서 더 힘든 걸 극복하거든요. 성취감이라 할까? 내가 사회에 나가서 사회와 부딪히는 한 걸음인 것 같아요. 정말 전 국민이 그리고 체육회에서도 핸드사이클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 거기에 대해서 많은 지원 부탁드린다고 꼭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호서대 화이팅!